예, 안경남은 꽤 성공한 한의사고요. 여자친구 유정과 운전을 하다가 교통사고를 내면서 이제 그 사고를 덮으려고 악연에 빠져드는 인물입니다. 이제 그 사건 이후로 안경남이 점점 이제 처절해지고 또 치졸해지는 그 과정을 잘 표현하고 싶었고요. 또 이렇게 극한의 상황에 몰렸을 때 그 인물이 갖고 있는 찌질함 같은 것을 좀 잘 드러나게 표현하고 싶었어요.
이광수 씨는 워낙 유머러스한 모습 때문에 연기력이 좀 많이 가려졌다 할 정도로 연기를 정말 잘하잖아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이번에 또 그 연기 변신 만나볼 수 있는 겁니까?
네, 만나보실 수 있어요.
우리 기자님들께 출사표 한번 던져주시죠.
네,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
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.